에이, 이전에는 당근이 틀지를 않았어. 그래? <laughs> 그냥 갈아서 주스 먹어야겠다. 당근 들고 있어야지. 이 양반은. 깻잎이 다 비었어. 여봐. 요 손을 이렇게 따고, 요것도 따고.
이거는 꽤 많지.
<laughs>
<laughs> 아유, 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? 아유, 날씨가 더워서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아, 이렇게 오늘도 또 냠냠이 식구들 찾아뵈러 이렇게 맛있는 거 해서 왔습니다. 오늘은요, 가지냉국을 했어요. 시원하게 너무 더워요. <laughs> 요거는 오징어 초무침 했어요. 그리고 묵은지 참치 김밥 했고요. <laughs> 이렇게 상주물김치 넣고 그랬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오늘도 했습니다.
예, 잘 먹겠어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네.
날씨가 더운데 많이 하셨네요.
아이, 그러게 오늘 덥다. 너무 더우네 오늘.
음,
어휴, 시원하다.
음.
아유, 시원하다 진짜.
네. 어우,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냥.
난 김밥을 하나 먹어볼래. <laughs> 김밥. 참 묵은지 넣고 참치 넣고 했어요.
이거.
맛있다. 아주 쉬우면서도 맛있네.
묵은지가 있으니까 되게 맛있는데. 음. 어,
술안주 하시오.
네.
<laughs> 오징어 초무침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맛있는데. 네, 잘 먹겠어요.
이것도 국수 비벼도 맛있어.
<laughs> 음,
오징어 초무침.
음,
맛있죠?
음.
미나리도 이렇게 같이 넣어 잡다, 여보.
네. 아주 미나리 향이.
미나리.
<laughs>
미나리 같이 먹어, 맛있어.
이거 밥도둑 되겠는데 이거? 밥이 빨리 없어지겠는데?
<clears throat> 맛있다.
어우, 냉국이 아주 시원하네. <laughs>
얼음 넣고. 세상에 날씨가 어쩜 이렇게 더워요. <laughs>
아유, 이번 장마에는 비도 많이 왔어.
아유, 엊그제 밤에 얼마나 바람도 세게 불면서 비가 억수같이 오는지요. 아유, 진짜 굉장히 또 오래 오더라고, 그렇게.
음,
깨 참깨 심고 이런 게 다 쓰러져 갖고. <laughs> 아유, 저 세워주느라고 또 혼났어요. <laughs> 다 세워졌어요, 그래서.
그래도 다행히 큰 피해는 없어서 다행인데.
그렇지. 큰 피해는 없었어. 그런 거가 그래서 그렇지.
맛있다, 아주 참치김밥이.
김밥이 아주 맛있네. 밥을 괜히 떴다. 김밥 먹을 걸.
밥은 또 다 잡숴.
<laughs> 김밥은 뭐 아무거나 넣어도 맛있어. 어떻게 김밥은?
맞아.
지금 수없이 많어, 김밥 종류가. 넣으면 김밥이야. 그냥 마르면 <laughs> 김으로 마르면.
어, 어, 시원하네, 되게.
땀 흘리고 <laughs> 만드냐고 수고 많으셔. 많이 잡숴. <laughs> 음.
당신도 많이 잡죠.
아이,
음. 참치하고 묵은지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맛있지?
음.
맛있네. 묵은지하고 참치는.
부드럽고 되게 맛있는데?
부드러우면서도 빡빡하지 않으면서도 맛있네.
어,
음.
<laughs> 나 좀 알았어.
<laughs> 난 밥을 못 먹겠는데 김밥 먹어서.
김밥 잡수네, 이거.
다 먹었어? <laughs> 배불러.
음.
아유, 맛있게 먹었네. 오징어 하나 더 먹을까? 오징어.
어우, 매콤한 게 맛있는 것 같아, 이거.
얼큰하게 무쳤지. 이런 거 얼큰해야 맛있어.
아우,
당신이 깨 묶어주느라 세우느라고 애써셨어. 올해 또 참깨를 조금 더 많이 심었어요. 근데 그게 그냥 쓰러져가지고. <laughs>
아유, 잘 먹었어요?
네, <laughs> 맛있게 잡섰어?
아유, 배불리 먹었네.
아유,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오늘 김밥을요, 묵은지하고 참치를 이렇게 마요네즈에 해서 했더니 이거 너무 맛있네요. 만들기도 쉽고 맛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, 이거 김밥. <laughs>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. 또 이렇게 항상 건강하시고 이렇게 더운 날씨에 몸 조심하시고요. 또 찾아올 때까지 잘 지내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